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왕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키조개회 그리고 키조개 매운 치즈구이입니다. 소스는 간장만 준비했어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료는 트로피카나 애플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키조개 회랑 키조개 매운 구이를 먹어보았는데요. 오늘 매운 거 땡겨서 엄청 맵게 만들었더니 와, 진짜 스트레스 확확 풀리는 느낌. 오늘 시장에서 바로 사온 거라 회도 정말 싱싱하고 너무 맛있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